예, 안녕하세요. 청주중개달인 김철입니다. 오늘 제가 카페 양도양수 물건 율량 일 지구에 위치한 카페 양도양수 물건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곳 율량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카페 양도양수 물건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아, 제가 서두에 감히 이런 말씀 드린 이유는 지금 사십삼 평으로 이루어진 팔 년 정도 운영하신 주인이 직접 운영하신, 어, 커피 전문점 양도양수 물건인데요. 시설 권리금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시설 권리금이 지금 보이시는, 어, 카페 내부 모습 지금 보고 계신데요. 권리금 하나도 없고 바로 인수가 가능한 커피 전문점 양도양수 물건입니다. 어, 내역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오십만 원이고요. 양도양수 시설 권리금 하나도 없고 바로 입주가 가능하고, 어, 영업이 가능한 그런 커피 전문점 양도양수 물건입니다. 입지적으로 보면은 율량 일 지구 아파트 단지 바로 정문 앞에 위치한 삼면 코너, 어, 상가 통 건물입니다. 일 층 상가를 전체적으로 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커피 전문점, 어, 물건이고요. 주변에 대단위 아파트 단지 또는 다가구 주택, 상가주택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동인구뿐만이 아니라, 아, 정말로 본 상가를 인수를 하셔서, 어, 홍보라든지 영업관리만 잘 하신다면 충분히 높은 매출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내부 모습 손님이 계신 관계로 제가 조심해서 내부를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요. 사실 팔 년 정도 된 건물이기 때문에, 카페 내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어, 리모델링이라든지 인테리어는 손볼 부분은 분명히 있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지금 정도 카페를 만약에 새로, 어, 신규로 창업을 하신다면은 인테리어 비용만 해도 상당히 많은 비용이 추가될 거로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본 카페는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해 있으면서 입지적인 장점과 함께 그런 시설 권리금이 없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이백오십만 원, 그리고 권리금이 없고 면적은 전용 면적 기준으로 사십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입지적인 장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아파트 정문 앞에 삼면 코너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에 다가구 주택이라든지 상가주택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동인구뿐만이 아니라 홍보만 제대로 하신다면은 상당히 많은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카페 전문점으로, 커피 전문점으로 이용하고 계신데요. 여기에 브런치라든지 아니면 좀 더 다양한 메뉴를 개발을 하신다면은 더욱더 높은 매출이 기대되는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지금까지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한 커피 전문 양도양수 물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 그럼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